여러분의 교재에 정말 빛비춤이 있네요. 정말 이제야 알겠네요. 영적 위인들이 한 말은 비록 사람에게 도움은 좀 되지만 그건 단지 진리에 부합되는 말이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없고 진리라고도 할 수 없죠. 사람에게서 비롯된 많은 신학 이론들은 지식과 도리여서 진리에 부합된다고는 할 수 없죠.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이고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있죠. 이건 틀림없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이 사람의 생명으로 되는 의의와 효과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네요. 여기에 대해 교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사님이 물어보신 문제 아주 깊이 있네요.
<clears throat> 사도 서신은 모두 하나님의 묵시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영적 위인의 영적 저작도 다 성령의 깨우침에서 온 거니 역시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겁니다. 제가 보건대 다 진리의 말씀에 속하기 때문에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진리에 부합되는 말이면 진리고 진리에 부합되지 않으면 바로 진리가 아닙니다. 진리에 부합되는 말이면 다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있고 진리에 부합되지 않는 말이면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없습니다. 설마 이렇게 이해하면 틀리단 말입니까?
목사님 말씀은 좀 아닌 것 같아요. 방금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 형제 자매님들이 분명하게 얘기해 주셨잖아요. 목사님은 왜 진리에 부합되는 말과 진리의 말씀마저 명확히 분별 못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지고지상하고 권세와 능력이 있잖아요. 사람의 말이 아무리 진리에 부합된다고 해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과 동등하게 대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영적 위인들이 한 말이 다 진리의 말씀이라면 왜 그들 스스로도 진리와 생명을 얻지 못하고 하나님을 여러 해 믿었어도 하나님의 칭찬을 받지 못했겠습니까? 그들이 한 말은 그들 자신도 변화시키지 못했는데 또 남을 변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이런 변론 참 좋습니다. 진리는 변론할수록 점점 더 분명해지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있고 사람을 변화시키고 온전케 할 수 있지요. 사람의 말은 아무리 진리에 부합돼도 진리가 아니고 사람을 변화시키거나 온전케 할 수가 없지요. 이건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지요. 사람들은 비록 하나님 말씀만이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있다고 인정하지만 하나님 말씀이 사람의 생명으로 되는 의의와 그 효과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는 사람은 얼마 안 됩니다. 만약 사람이 이 문제를 확실히 알 수 있다면 진리를 사모하고 추구할 거예요. 도대체 무엇이 진리인지를 아는 사람은 아주 적고 진리가 무엇 때문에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진리가 사람의 생명으로 되어 도대체 어떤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아는 사람은 더더욱 없습니다.
이 방면의 진리를 깨달으려면 먼저 사람은 하나님이 만드셨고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에게서 왔고 오직 하나님만이 사람에게 진정한 생명을 베풀어 주실 수 있다는 걸 알아야 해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반드시 사람에게 새로운 생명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두 차례로 성육신하셔서 인류를 구속하고 구원하시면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이 오시면서 가져오신 것은 영원한 생명의 도입니다. 의심할 것 없이 하나님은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베풀어 주셔서 영생을 얻게 하시는데 이 영원한 생명의 도가 바로 사람을 정결케 하고 온전케 하는 하나님이 발표하신 모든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고 하셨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베풀어 주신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에 사람이 만약 하나님 말씀을 지킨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않을 것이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잠깐만요. 저희도 그 책 좀 볼 수 없을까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 볼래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십칠 페이지입니다. 말세 그리스도가 가져온 것은 생명이고 장구하고 영원한 진리의 도이다. 이 진리가 바로 사람이 생명을 얻게 되는 경로이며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칭찬받게 되는 유일한 경로이다. 네가 만약 말세의 그리스도가 공급하는 생명의 도를 찾지 않는다면 너는 영원히 예수의 칭찬을 받을 수 없고 영원히 천국의 대문으로 들어갈 자격이 없다. 왜냐하면 너는 역사의 꼭두각시이고 역사의 죄수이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진리에 의지하지 않고 생명을 얻으려 하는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터무니없는 사람이며 그리스도가 가져온 생명의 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허황된 생각을 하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나는 말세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이 혐오하는 대상이라고 한다.
그리스도는 말세의 사람이 국도에 들어가는 대문이므로 그 어떤 사람도 뛰어넘을 수 없으며 그 어떤 사람도 그리스도를 거치지 않고 하나님께 온전케 될 리가 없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세에 그리스도께서 가져오신 진리의 도가 바로 영원한 생명의 도입니다. 이 영원한 생명의 도가 바로 하나님이 인류에게 베풀어 주신 영원한 생명인데, 사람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생명을 얻으면 영생을 얻을 수 있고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람의 영원한 생명으로 될 수 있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보실까요? 오십삼 페이지입니다.
생명의 도는 어느 누구나 갖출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마다 쉽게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왜냐하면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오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면 오직 하나님 자신만이 생명의 실질을 갖추었고 오직 하나님 자신에게만 생명의 도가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이 생명의 근원이고 끊임없이 솟아 흐르는 생명수의 원천이라고 한다. 창세 이래 하나님은 생명 활력이 있는 많은 사역을 하였고 사람에게 생명을 가져다주는 많은 사역을 하였으며 사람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을 수 있게 하는 많은 대가를 치렀다. 왜냐하면 하나님 자신이 바로 영생이고 사람을 부활시키는 도이기 때문이다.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것이고 하늘의 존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며 땅의 생존 역시 하나님의 생명의 힘에서 비롯된 것이다. 생기를 갖고 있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주재를 초월할 수 없고 활력을 갖고 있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 권세의 범위에서 벗어날 수 없다. 오직 하나님만이 생명의 도를 갖고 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생명인 이상 영원한 생명이며 하나님만이 생명의 도인 이상 하나님 그 자신이 바로 영생의 도이다.
저도 읽겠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바로 생명이고 진리이다. 그의 생명과 진리는 공존한다. 진리를 얻을 수 없는 사람은 틀림없이 생명도 얻을 수 없다. 진리의 인도와 부축 그리고 공급이 없으면 내가 얻는 것은 단지 긁기고 도리이며 더욱이 죽음이다. 하나님의 생명은 언제나 존재하고 그의 진리와 생명은 동시에 공존한다. 내가 만약 진리의 근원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생명의 자양을 얻지 못한다.
네가 생명의 공급을 받지 못한다면 너에게 절대 진리가 없으며 너의 온몸은 상상과 관념 외에 너의 육체뿐인데 비린내로 가득 찬 너의 그 육체이다. 너는 알아야 한다. 책의 글귀를 생명으로 간주할 수 없고 역사의 기록을 진리로 삼아 공양할 수 없으며 과거의 규례를 하나님의 현실적인 말씀의 실제 기록으로 충당할 수 없다. 오직 하나님이 땅에 와서 사람들 가운데 살면서 발표한 언어만이 진리이고 생명이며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현실적인 역사 방식이다.
여기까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무엇 때문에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있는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생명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천지 만물을 주재하실 수 있는데 이것은 공인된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한 생명이시기 때문에 영원히 만물의 운명을 주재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그 어떤 인사물도 영원한 것이 아니고 영원히 존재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존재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바와 같죠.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따라서 하나님이 발표하신 진리는 영원히 존재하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데 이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입니다. 하나님 말씀 자체가 바로 영원한 생명의 도이고 사람의 영원한 생명으로 될 수 있습니다. 성육신 하나님이 발표하신 모든 말씀은 다 하나님 생명이 흘러나온 것이고 다 하나님 공의 성품과 소유소시의 발표인데 하나님의 전능과 지혜를 대표하죠. 또한 모두 인류에 대한 조물주의 뜻과 요구이고 타락된 인류가 구원받는 데 있어서 반드시 갖춰야 할 모든 진리이고 바로 하나님이 인류에게 베풀어 주신 영원한 생명의 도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해 진실한 체험이 있는 사람은 모두 이런 사실을 보셨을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체험할수록 하나님 말씀은 바로 진리이고 생명이고 풍부해서 아무리 써도 없어지지 않고 또 매 한마디 말씀은 모두 사람이 일생 동안 체험하기에도 충분하다는 것을 더욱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어느 정도 체험하면 하나님 말씀에서 진리와 생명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 때에는 마음이 뿌듯하고 기쁨과 평안 또 위로와 소망이 있으며 심령의 깊은 곳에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이 사람에게 힘을 더해주고 사람의 믿음으로 되고 생명으로 될 수 있습니다.
사실에서 충분히 보다시피 하나님 말씀은 바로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이고 하나님 말씀만이 사람의 영원한 생명으로 될 수 있는데 이는 너무나 확고해서 의심할 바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세의 심판 사역을 하시면서 발표하신 모든 진리는 하나님이 인류에게 베풀어 주신 생명이고 매 한 가지 진리는 모두 사람 생명의 일부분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정직한 사람이 되는 진리는 정상 인성을 살아내게 하고 사람의 참모습을 살아내게 합니다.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경배하며 천대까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 의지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인도와 축복을 받을 수 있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아 영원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도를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듯이 사람이 이런 진리를 얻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이고 영원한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매한 가지 진리는 모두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있고 사람에게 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가 사람의 생명으로 되는 참된 의의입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명확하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진리이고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있어.
왜 하나님 말씀만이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있는지 이제 아시겠죠? 그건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이고 진리만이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생명으로 되면 어떤 효과를 가져올까요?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더 보실까요? 삼백이십 페이지입니다.
읽겠습니다. 말씀이란 이 단어가 비록 평범하고 간단하지만 말씀이 육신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은 오히려 천지를 진동하였고 사람의 마음, 사람의 관념과 옛 성품을 변화시켰고 온 세계의 옛 모습도 변화시켰다. 역대 이래 오직 오늘의 하나님만이 이렇게 역사하며 오직 오늘의 하나님만이 이와 같이 말씀하고 이와 같이 사람을 구원한다. 사람은 이로부터 말씀의 인도하에서 말씀의 목양과 공급 중에서 살게 되었고 모두 말씀의 세계에서 하나님 말씀의 저주와 하나님 말씀의 축복 속에서 살게 되었으며 더 많은 사람들은 말씀의 심판과 형벌 속에서 살게 되었다. 이런 말씀과 역사는 모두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고 모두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한 것이며 모두 옛 세계의 원모습을 변화시키기 위한 것이다. 하나님은 말씀으로서 창세하고 말씀으로서 전 우주의 사람을 인도하며 또 말씀으로서 전 우주의 사람을 정복하고 구원하며 최종에는 말씀으로서 전체 옛 세계를 끝마친다. 이래야 전체 경영계획의 전부를 완성하게 된다. 사람이 만약 하나님을 알고 진리가 있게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광명 가운데서 사는 것이다. 사람의 세계관과 인생관이 바뀌는 것이야말로 근본적인 변화이다. 사람에게 인생의 목표가 있고 진리에 근거하여 처신하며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의하여 살면 심령 깊은 곳은 편안하고 환하게 느껴지며 마음속에 조금의 흑암도 없고 완전히 해방되어 자유로이 하나님 앞에서 살게 된다. 이래야 참된 인생을 얻은 것이고 진리가 있는 사람이다. 그 밖에 내가 소유한 진리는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오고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것이므로 온 우주 만물의 주재자, 즉 지극히 높은 하나님이 내가 진정한 사람이고 정말로 인생을 살아냈다고 칭찬한다. 하나님이 너를 칭찬하는데 이것은 가장 의의 있는 것이 아닌가. 이것이 바로 진리가 있는 사람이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생명으로 되어 가져온 효과를 아주 분명하게 밝혀주셨는데, 저희도 하나님 말씀의 역사를 받아들이고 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발표하신 모든 말씀이 다 진리이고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소유소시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경영계획의 모든 비밀을 열어놓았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삼 단계 역사의 내막 실정과 성육신의 비밀, 하나님 이름의 의의, 성경의 내막, 사탄이 어떻게 인류를 타락시켰고 하나님은 어떻게 인류를 구원하시는지, 각 부류 사람의 마지막 거처와 결말, 사람이 어떻게 추구해야 구원에 이르고 온전케 될 수 있는지 등등을 알려주셔서 저희들의 시야를 크게 넓혀주셨습니다.
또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치 좌우의 날선 검과 같아 저희의 사탄 본성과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는 여러 가지 추태를 남김없이 드러내셔서 저희가 정말로 사탄에게 깊이 타락돼서 사람의 모양이 조금도 없다는 걸 알고 부끄러워 몸둘 바를 모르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저희를 철저히 정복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진리여서 인류를 정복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의 심판을 겪으면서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한 것처럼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위엄과 진노 그리고 사람의 범함을 용납치 않음을 실제적으로 느끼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건 하나님 말씀의 진리가 사람을 정결케 하고 온전케 하는 효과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의 심판은 저희의 인생관, 가치관이 서로 다른 정도로 변화되게 했습니다. 예전에는 세상의 부귀 영화를 쫓고 명리와 지위를 쫓았지만 지금은 진리를 추구하고 정직한 사람이 되기를 추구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추구하고 피조물의 본분을 잘해서 하나님을 만족해 하기를 추구하면서 이런 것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 성품이 점차 변화되고 갈수록 진정한 사람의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는데 정말 이렇게 사는 게 매우 가치 있고 의의 있게 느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 역사를 체험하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발표하신 모든 말씀은 정말로 사람을 정결케 하고 구원하고 온전케 할 수 있으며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있고 따라서 사람에게 진정한 인생을 가져다 준다는 걸 분명하게 보았습니다. 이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발표하시고 역사하셔서 가져온 효과죠. 이것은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오직 진리만이 사람을 정결케 하고 사람을 구원하고 온전케 할 수 있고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증명합니다. 사람이 만약 하나님의 말씀에서 참으로 진리를 얻으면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또 하나님과 합하고 영원히 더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영원히 멸망되지 않습니다. 이건 바로 하나님 말씀의 진리가 사람의 생명으로 되어 가져온 효과입니다. 이런 교재 정말 아주 실제적이네요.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사람을 정결케 하고 변화시키고 구원에 거룩해지게 하고 진정한 인생을 살아내게 할 수 있군요. 정말 하나님 말씀만이 사람의 생명으로 될 수 있네요.
예전에 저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람의 영원한 생명으로 될 수 있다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오랫동안 믿었어도 흐리멍텅하고 진리를 추구하지 않았는데 이것은 정말 큰 잘못입니다. 그러고 보니 하나님을 믿어도 진리를 추구하지 않으면 정말 생명을 얻을 수 없네요. 그런데 또 어떻게 하나님의 칭찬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야 깨달았어요. 진리를 얻고 생명을 얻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진실로 믿는 거군요.
네, 맞아요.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네.
그렇죠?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 분들의 간증을 듣고 나니 마음이 훨씬 밝아지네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정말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진리를 얻어 생명으로 하는 게 너무나 의의 있네요. 이게 바로 정말 참된 인생이죠.
아, 이제 보니 인류가 점점 타락되는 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생명으로 되지 않았기 때문이었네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생명으로 된다는 건 너무나 실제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사탄 성품을 제거해서 거룩해지게 할 수 있으니 사람이 거룩해지면 영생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이러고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가져오신 것은 정말 영원한 생명의 도네요.